이렇게 해야지. 안녕하세요. 6월 6일 현충일 아침이네요. 제가 오늘 산스장 갔다가 늘 하던 산스장 있잖아요. 비가 와가지고 이곳으로 좀 정자로 왔는데 때마침 또 이곳에 오니까 비가 오질 않네요. 그래서 이왕이면 정자보다도 숲속에서 운동하고 싶어서 정자 인근에 이렇게 좀 자리를 잡았습니다. 오늘 제가 3년간 딱 이 한 가지만 한 거예요. 그 운동을 좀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휴식 중간중간에 여러분들이 궁금했던 댓글 있잖아요. 질문 주신 거. 그런 거 나름대로 제가 기억이 나는 대로 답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여러분들이 그 푸시업 바를 이용하셔서 푸시업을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실 거예요. 이게 푸시업 바를 이용하시게 되면 가동 범위가 깊어지잖아요. 커지잖아요. 이렇게 길이가 커져서 근력 성장에도 무척 도움이 됩니다. 이거보다는 이렇게 했기 때문에 근력 성장이 무척 되죠. 제가 3년간은 정말 거짓말 못하지 않고 하루도 안 빠지고 여기 집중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 이후에 제가 좀 다양하게 했지만요. 처음에 푸시업 할 때 여기에 무조건 매달렸습니다. 아마 제가 올린 게시물에도 뭐 좀 있을 거예요. 과거에 운동하던 게시물에서. 그래서 제가 3년간 어떻게 하루도 거르지 않고 새벽 공복에 훈련했는지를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타점을, 그러니까 간격이 가슴이 덜 내려갈수록 근력이 덜 소모되겠죠. 많이 내려갈수록 소모가 될 테고, 그죠? 근력이 저항이 더 많이 생기니까 근자극도 더 많이 가겠죠. 그래서 저는 이 정도 두께를 깔고 여기를 터치를 시키면 가슴 부위를 여기 터치시키면 정확한 간격이 오잖아요. 간격이 정확한 간격이 일정하지 않습니까? 우리가 외부적인 상처, 외부의 상처, 사람을 때린다.
어떻게 맞은 곳이 어떻게 해요? 때린 곳 또 때리면 부풀어 오르죠. 상처가 생겨서 뭡니까? 멍도 들어 부풀어 오르는 게 않습니까? 외부의 충격에. 근데 여기 똑같은 숫자를 여기 때리고 여기 뭐 이렇게 때릴 경우에는 그렇게까지 부풀어 오르거나 그런 충격이 없겠죠. 근데 정확한 자세를 했을 경우에는 내부의 근육이, 근섬유가 그렇게 상처를 입는 거죠. 같은 자세 끝 반복하니까. 그래서 저는 가슴 근육이 성장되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당시 했던 대로 한번 훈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50개를 한 거예요.
댕댕아 일로 와.
댕댕이 50개를 이렇게 한 세트를 했습니다. 근데 바로 또다시 50개를 할 수가 없겠죠. 그죠? 그래서 저는 그 당시 제가 한계점을, 한계 기준치를 한 50여 개로 이렇게 한계점을 뒀어요. 임계점을. 그래서 <clears throat> 50개를 하고, 그 다음에 나름대로 저는 뭐 평소에 푸시업을 해봤기 때문에 회복 시간을 대략 감이 오잖아요. 5분이냐 10분이냐 컨디션에 따라 좀 다르잖아요. 그래서 그 시간 동안 뭐 양치도 하고 <laughs> 움직이는 거죠. 이렇게 아침에 뭐 출근 준비를 하는 겁니다. 그러다 보면 회복이 돼요.
댕댕아.
그리고 땀도 뭐 그렇게 쉬니까 땀도 안 나는 거고, 그렇게 이제 1세트를 저는 마친 겁니다.
댕댕아 일로 와. 댕댕아 일로 와.
그리고 지금 운동 중에 생각났는데요. 댓글 중에 타투라고 하죠. 문신. 저희 목 여기 있나요? 문신 여기야? 이쪽이야? <laughs> 이쪽이야? 카메라는 여기 보이네. 카메라는 여기 보이지? 타투?
네, 거기.
이 타투에 대해서 질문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타투를 어떻게 했냐 하면요.
3, 4년 전일 듯 합니다. 4년, 3, 4년 전이죠. 그때 제가 제 꿈이, 그 다음 목표가 프로 종합격투기 선수와 경기를 한번 갖는 게 목표였어요. 버킷리스트. 그래서 버킷리스트인데, 그 당시에 제가 그래서 종합격투기 수련을 했죠. 그래서 아마 2년 전, 3년 전에 올린 게시물에 제 경기 영상이 2개 올라갔습니다. 종합격투기 풀 영상이죠. 그 두 경기예요. 그거 보시면은 제 경기력도 알 수가 있을 겁니다. 그때에 제가 이제 30살, 20대 초반 이런 친구들과 아마추어 형태지만은 종합격투기를 룰에 의해서 치렀죠. 경기를 하고, 그 다음에 전 내부적으로는 이제 프로의 꿈을 한번 키워보자고 했었습니다. 도전해보는 게. 근데 코로나가 왔어요. 그래서 코로나 때문에 더 이상 이제 훈련을 못했습니다. 그리고 이게 그 문신을, 그 전에, 그 한 해 전쯤에 이제 제 외할머니 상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상가집에서 제 아내와 뭐 얘기하는 도중에 아내가 저기 뒷모습을 봤었나 봐요. 그래서 어릴 때, 여기가 탈모 현상처럼 아주 보기 흉하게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아마 그게 굉장히 보기 흉했었나 봐요. 자기가 봤을 때는. 그래서 얘기를 하더라고. 아, 요즘은 문신을 하면은 커버가 될 수 있다. 문신을 하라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제 아내 입에서 그런 말이 나올 줄 몰랐습니다. 워낙 보수적이라서. 근데 저도 그 당시에 이제 그 격투기 선수들이 누구나 이제 했었잖아요, 타투. 그래서 강인하게 모습을 보이기 위해서 또 하는 것이고, 나름대로의 뭐 뜻이 있어서 이렇게 타투들 하는 거 아닙니까? 그 은중이 저도 하고 싶었어요. 그래서 그 말이 떨어지기 무섭게 그 다음날 바로 했죠. 그 했는데 막 크게 했다고 <laughs> 야단 맞긴 했습니다만, 아내를 동의를 받고 해서 뭐 더 이상 이렇게 싸우면 되지 않았죠. 그냥. 근데 그 여기 목에 있는 것이 전갈입니다. 전갈. 좀 전갈에 대한 의미가 좀 있잖아요. 강인한 뭐 생명력, 사막에서 살아남고, 또 자기를 해치면 그냥 작지만 독으로 상대를 뭐 죽일 수도 있는 그런 좀 무서운 그런 거죠. 그런 건데, 그러면서도 이게 또 약재로도 사용되고, 전갈이라는 부분이 아주 그런 다양한 좀 그런 장점이, 좋은 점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또 목이고, 그래서 좀 어울릴 것 같아서 이렇게 <laughs> 이렇게 정갈로 타투를 했습니다. 이제 이해가 되셨습니까? 또 2세트 들어가 있습니다. 1세트 50개죠. 비가 와가지고 땅이 많이 질어요. 그래서 2세트 할 때는 좀 제가 간격이 덜 내려가더라고요. 지금 바닥도 움푹 파였고, 그다음에 2세트도 저는 동일한 개수로 뭐 50개를 했습니다. 이렇게 2세트 좀 마무리했습니다. 물 좀 한번 먹겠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요, 푸시업 바를 이용하면 근성장도 도움이 되고 근력 성장에 엄청난 또 효과가 있습니다. 가동 범위가 차이가 나죠. 크게 하고 짧게 하고, 차이가 분명히 있습니다. 그리고 예, 자꾸 오네. 그리고 또 하나 장점은 엉덩이만 처지지 않으면 코어에 엄청난 효과가 있습니다. 코어에. 그래서 저는 별도로 사실 복근 운동을 잘 하지 않습니다. 정말입니다. 복근 운동을 하지 않으셔도 복근을 평생 가지실 수 있습니다. 저는 살아오면서 어느 한순간에 운동을 안 한 적도 있죠. 아예. 그때 좀 이렇게 지방이 덮친 건데 지금 조금씩 조금씩 또 얇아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빠르게 스피드 내고 하시면 덤으로 유산소 운동이 되는 거예요. 유산소 운동. 그죠? 폐도 지치고. 그래서 유산소 효과도 옵니다. 그리고 저도 이제 실은 나이가 있지 않습니까? 운동은 과학이잖아요. 그래서 저는 지나친 유산소 운동 하지 않습니다. 절대. 근손실도 올 수 있고 갑자기 어떨까 지방 손실도 와서 노화의 주범이 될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종합격투기 할 때는 뭐 종합격투기 유산소 운동이지 않습니까? 근력 운동 되지만 땀 엄청 흘립니다. 정말 그때 살짝 그런 감 느꼈어요. 노화가 올 수도 있다는 그런 느낌을 좀 가졌죠. 그래서 적당하게 운동하는 게 좋다. 자신에 맞게끔. 그걸 아셔야 됩니다. 자기 몸에 대해서. 나이 드신 분들 특히. 뭐 젊은 친구들은 운동을 하지 않아도 근육이 성장되잖아요. 그리고 어느 나이가 되면 저절로 소멸되고 뭐 이런 인간의 그냥 그런 과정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젊은 친구들, 뭐 아우님들은 뭐 어떻게 하든 상관없겠죠. 정말 강해집니다. 하면 할수록 막 강해지죠. 근데 이게 저처럼 나이가 있으신 분들, 제 또 형님 되시고 이러신 분들 강하게 하시다가 뭐 연골도 파손되고 막 이럽니다. 기본 운동이 되어 있지 않으시면. 그래서 자신의 몸에 맞게끔 조금씩, 절대 욕심을 내서는 안 된다. 그래서 젊은 친구들은 기본적인 운동을 하지 않고, 야, 가로 본능이다, 막 front lever, 저 뭐 muscle up이다, 그거 연습하는 거예요. 기본 근력도 안 되는데. 그러니까 어떻게 되겠어요? 부상이 오죠. 부상 반드시 옵니다. 과부하 걸리니까 부상이 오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요. 그렇게 전화해야 되는데 지금 좀 지연돼요.
그래서 그 정도만 조심하시고 하시면은 절대 부상이 없다. 저는 뭐 지금까지 병원 치료 한번 받아본 적이 없습니다. 물론 뭐 제가 영양적인 부분에 대해서도 도움을 받는 것도 있겠죠. 있고, 기초를 저는 뭐 잘해서 그렇다고 봅니다. 기초 푸시업으로 몸의 기본 근력이 단련이 되어서 부상이 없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아, 그러니까.
3세트 들어가겠습니다.
월드컵인데 그러면 사람 모아놨으니까는
모르죠.
그러면 이제 한 달, 그 30초 이제 한 달 하면 한 올라가서 그래도 몇 번 쳐봐가지고
3세트.
알레르기가 장난 아니라서. 아니, 지난번에 또
바로 모아질수록 더 큰 근력이 필요하겠죠. 3세트 시작.
야, 좋아, 하지 마. 아이고, 여기 좀. 야, 밤에 한 8시, 9시 돼서 올라왔는데, 거기서 내가 그거 그랬다가 들어서 올라왔잖아. 예전에. 정리하면서 빠지지 않는다고 그래서. 차가 밀리더라도 그렇게 안 오더라고, 금방 오더라고.
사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3세트 50개 마무리했습니다. 제가 타투에 대해서 설명드렸고, 부상에 대해서 좀 설명했고, 푸시업 바 효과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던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어떤 팁이 좀 도움이 될까요? 생각나는 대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댓글에 야, 쇠질을 한 몸이다. 헬스를 다니지 않고는 저런 몸을 가질 수가 없다. 뭐 이러신 분들, 뭐 로이드다, 뭐 또 수행 능력을 보고 CG다, 이런 댓글 주신 분들 굉장히 저는 기분이 좋더라고요. 그 정도의 효과를 내가 보고 있느냐, 내 몸이, 나의 수행 능력이, 와, 그래서 야, 내가 그 정도가 되냐. 그래서 오히려 그런 댓글 보면은 그건 악플이 아니라 저에게 아주 용기도 주고 저를 좀 나름으로 좀 자존감 높여주는 그런 댓글들이더라고요. 아마 제가 웨이트를 했으면요, 그리고 웨이트하는 친구들의 뭐 식습관이라든지 이렇게 했으면 저는 뭐 많이 굵어졌을 것 같아요. 팔도 그렇고. 그분들은 보통 보면은 가슴의 넓이보다도 대다수 이 팔이 굵으신 분들 많잖아요. 많이 해가지고 여기가 많이 굵죠. 가슴이 옆으로 퍼지는 것보다도 자세히 보시면 가슴은 작은데 팔이 굵어서 넓게 보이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아주 또 뛰어나 그렇지 않고 저처럼 뭐 전부가 크신 분들도 있고, 그리고 제가 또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저는 근육을 <laughs> 만드는 전문 트레이너가 아니에요. 저는 착각들 하시면 안 됩니다. 저는 전문 트레이너가 아니에요. 그냥 이론도 잘 못 갖췄습니다. 제가 이 느낌대로 제가 해왔던 방식의 이렇다 해보니까 이렇고 나는 이렇게 훈련하니까 이런 점이 좋더라. 이런 부분을 저는 제가 이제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하고 싶은 거죠. 저는 독학으로 그냥 자유에서 그냥 만들어진 몸이잖아요. 그래서 느꼈던 부분, 이런 부분을 제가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아마 저를 <laughs> 전문 트레이너처럼 보시지 말아달라 한번 부탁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이 가슴 근육을, 제가 가슴 근육을 정말 맨몸 운동 하신 분들이나 이런 분들이 그럼 저만큼 과연 했느냐, 푸시업을.
그렇지.
저는 그분들 저만큼 하지 않았다고 봅니다.
어,
물론 부모님이 주신 유산적인 DNA적인 근육의 질의 모양은 다를 수가 있잖아요.
어. 아이, 그렇지.
있지만은 결국 안 했기 때문에 저보다 못하는 거죠. 그리고 그분들이 저보다 더 좋은 점은 그 부분을 열심히 했기 때문에 저보다 더 우람한 팔이고 저보다 더 강한 코어를 갖고 있고 저보다 더 강한 하체를 가지고 있는 것 아닙니까?
그래. 그렇게 만들어놨냐, 씨발, 그런 거 어제 저
몸은 거짓말 하지 않잖아요. 우리가 그 스포츠 선수들을 보면 아시지 않습니까?
그래가지고.
역도 선수들은 역도에 맞는 몸을 가졌잖아요. 하체도 굵고 다르지 않습니까?
아,
단거리 선수들 근질 좋잖아요. 육상 선수. 마라톤 근질 좋지 않습니까?
얼굴 응.
슬림하고. 그래서 몸을 딱 보면 그 사람의 습관이 보이는 거죠.
홍보도 월급 거기 안
그리고 그 사람이 어떤 운동을 했는지 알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저는 분명히 웨이트 훈련으로 한 것이 아니라 이렇게 맨몸 운동으로 가슴이 만들어졌다 이런 걸 그런 말씀을 드립니다.
거야. 좋은 일 있으니까.
4세트 합니다. 아침 시간에는 보통 저희들 출근하기 전이잖아요. 그럼 이렇게 해도 넉넉하게 해도 30분이면은 30분 안에 그냥 펌핑감 만땅 느낄 수 있는 겁니다.
맞아. 어.
한번 정말 이렇게 한번 훈련도 해보세요.
그러니까.
목표 한두 달로 안 됩니다.
근데 어제 그 취업하자.
최소 3년. 그리고 거기서 어떤 또 변화를 주면서 계속 가야 되는 거예요. 중단 없이 훈련 방법을 또 바꾸고, 아니면 현재 여러분들 하신 자기의 루틴을 나름대로 방식 고집하면서 계속 가셔야 되겠죠. 그 분명히 좋은 효과를 보신다. 그러면 4세트 하겠습니다.
아니, 그러니까 좋아하는 좋아하는
이렇게 한번 해볼까요? 이렇게 자세 한번 보여줄까요? 이렇게, 이렇게, 4세트 시작.
아홉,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50, 하나 더. 보셨죠? 저는 뭐 이렇게 해서 한 이렇게 4세트 하면 자세 무너집니다. 그게 뭐 한계를 느껴요. 지금은 더 느끼네요. 그 당시에는 5, 6년 전이니까 그때는 뭐 이 정도 하고 또 그냥 뭐 50개 더 때리고 뭐 더 하고 뭐 이랬습니다. 근데 지금 확실히 이제 개수로 많이 하는 부분은 가능한 한 이제 조심하려고 합니다. 부상이 올 수도 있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항상 제가 주장하고 싶은 건요, 끝났지 않습니까? 뭐 개수에 상관이 없잖아요, 그죠? 많이 하든 작게 하든 상관이 없는 거 아닙니까? 저 마지막에 항상 이렇게 우리가 짜주자. 마지막에 가동범위 가장 크게 해서 가장 크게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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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자기가 한계를 느꼈을 때 본인이 그래도 한 번 더 한번 느껴보자 해서 훈련하시면 가슴 하나, 어깨 최소한 뭐 저를 넘으시겠죠. 넘어서지겠죠. 젊은 아우님들은 그렇게 훈련해 보셨으면 합니다. 그리고 앞으로 뭐 댓글 남겨주시면요, 제가 답을 해드릴 수 있는 부분에 대해서는 최선을 다해서 이제 앞으로 좀 메모도 준비하고 해서 답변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응원 주신 많은 분들 정말 감사합니다.
유튜브 신규 채널 백도씨 가슴을 끓게 한다. 끓게 만들겠다. 이런 취지의 백도씨 2탄도 어제 업로드 했던데요. 하루 만에 뭐 10만 넘어갔습니다. 저 정말 너무 행복합니다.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이상입니다.